오늘의 저녁 잡채 청국장 번데기 김치전. 얘들아 밥 먹자. 일로 와.
번데기.
어떻게 알았어?
먹어볼래? 맛있어?
하나 먹어봐.
고소한. 되게 고소해.
번데기, 엄마 번데기에다가 뭐 한 거야?
양념 있지?
청양고추 넣는 게?
뭐였다?
비엔나 줄줄이.
제가 잡채. 번데기 냄새나.
먹어봐.
안돼, 우리 팀이 끝냈어.
아, 먹어봐. 되게 고소해.
아니, 번데기 맛만 나.
스팸이다.
야, 화야 청국장도 식었다. 맨 처음에 끓였다. 환희가 건져 먹기 딱이야. <laughs>
음. 진짜 맛있다. 정말 매워.
응, 줄줄이가 한 봉다리 있어서 두 개는 양이 적고.
왜?
왜?
아니가 이빨 때렸어, 아빠.
아직도? 앞니?
왜 현이가 때려?
빠진 게.
아, 빠진대. 앞니는 괜찮고? 앞니는 괜찮아?
응.
빠진 거는 근데 한 일주일 안 물어야 돼. 빠진 자리가. 아, 그래도 어떻게 오늘 하루 한 끼 차렸다.
맛있겠다.
응, 한 끼 차렸다. 아. 아까 우리 환희한테 충전해갖고, 그지 환희야?
뭐 어떤 춘장?
환희가 끓여놔 줬다고?
응. 내가 껴안았지.
냉장고를 냉장고를 또 털었으니 이제
같이 껴안았어. 응, 냉장고를 털어야 되는데 환희야 어떤 요리가 나와야 될까? 그러면서 너를 살쪄야 되는데, 그지?
내일 내일은 홍화랑 장 보고 오겠네.
아유, 이제 돈 네 번만 가면 방학이네.
다 끓여냐? 아, 칠날 이랬지?
응, 칠 일날 방학이야.
이제, 이제 쉴이 없는데 뭔 얘기야.
왜 오 일이야?
응.
칠 일 아니야, 그럼? 아, 오, 아, 오 일이 금요일이구나. 아, 칠 일은 그 금토일. 아.
응.
<laughs> 아빠도 그냥 쉴이 없는데?
아빠도 그랬으면 좋겠다, 그지?
물 좀.
응, 자, 엄마가 새 커튼 주고서는 물 안 줬네.
안돼, 스팸은 다 내 거라고.
같이 먹어.
얼른 밥하고 먹으려고.
같이 먹어. 스팸만 먹으면 밥이 안 줄으면 안 되잖아.
이제 이빨 다 빠진가?
아니.
아니지, 빠지고 있어. 아직 흔들리는 것도 있어.
여기 빠졌으니까 엄마가 여기, 여기 빠진 거 아니야 했더니만 나 여기 나왔어.
어, 반대로 빠진 거야.
어.
그래서 아니 흔들리는 건 이쪽인데 왜 거기가 빠지냐고 그랬더니 뭐, 거기도 흔들렸겠지, 더 많이, 그지?
음.
여기도 이제 빠져야 돼.
응. 아니 한꺼번에 간다?
음.
너 이제 이빨 새 이빨 나온 거 특히 여기 앞니 쪽 잘해야 돼.
앞니가, 앞니가 제일 많이 나왔어. 아, 제일 많이 나왔어. 제일 먼저, 먼저 했으니까.
열심히 닦아야 돼.
뜨거운지 안 뜨거운지 한번 해봐야.
이제 더 이상 할아버지 때까지 써야 되는 거 알지?
너 언제 그, 이때까지 그 이빨이야?
네 이빨이야.
관리 못하면 이제 썩고 그렇게 하면 이빨 다 저기 해놔야 돼.
응.
저 무침개야?
음. 한 살 젊을 때 났어.
네.
엄마, 엄마 스팸 몇 개 먹었어?
스팸 몇 개 있었냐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동환이가 거의 반에 다 먹었어. 세 개 먹었어.
아빠 두 개 먹었어.
나 한 개.
<laughs> 어쩔 수 없어. 그래서 계란 비벼 먹어.
빨리 먹었어야지.
계란 먹어.
어쩌라고.
빨리 먹는 자가
여기 있는 해
알겠어,
임자야.
먹어.
알겠어.
많이 먹었어야지. 정답이네.
빨리 먹느냐고 밥도 많이 먹었네, 환희.
저, 저 카드 게임 봐봐.
<laughs>
저거, 저거.
음.
땡큐, 땡큐도 빨리 가져가야 먹, 먹잖아.
빨리 가져가는 사람? <laughs> 그러네.
엄마 내가 섞었을 때 칠이 무조건 두 개는 있어 나한테.
그래? 네가 섞으면?
밑장 빼기 하는 거야, 밑장 빼기.
<laughs>
다 섞으면 어떻게 내가 밑장 빼기를 해?
아니면 이렇게 넣는 거지. 아, 엄마, 홍아가 트릭.
웃는 게 웃는 게 뭔가 저긴데?
네? 밑장 빼기 안 쓰긴 한.
그건 밑장 빼기 아니고 트릭일 수도 있어.
그러니까.
맨 마지막에, 맨 마지막에 칠을 놓, 맨 마지막 칠 두 개를 넣고 해서 마지막 거를 봐서, 응.
그러면 오케이 그러면. <laughs> 저기요, 저 다 섞어요.
어? 어? 나한테 만약 칠 두 개를 줘야 돼. 그러면 다른 걸로 빨리 바꿔서,
마술사야?
응.
<laughs> 야, 그러면 마술사급인데 완전 아빠, 형아? 응?
응.
선수끼리?
홍아 이렇게 하잖아. 엄마는 아예 모르잖아. 이렇게 뚜루룩 하는 거니까. 오케이.
지 맘대로죠?
애치를 아예 안 했는데요?
내가 선이었는데 내 나 먼저 주고, 도원아, 선은 왜 마지막에 주는 거야?
음.
이렇게 하면 또 바꿔서 주고.
그래?
<laughs> 그러면 트릭 쓸 수도 없네, 형아.
그러니까.
순서가 바뀌어.
응, 막 주니까.
말처럼.
그럼 밑장 빼기를 하는 거야.
<laughs>
밑장 빼기 같은 소리 하고 있네.
알겠습니다.
순서가 바뀌어.
형.
오늘은 내가 일 등이겠다, 다.
뭐야?
아니면 아빠.
너 뭐야?
같이 안 먹어?
<laughs> 응?
왜? 그거 왜 갖고 와?
마피아가 시작됐습니다.
안 버렸냐?
어.
좀 버려.
아니, 아깝잖아.
다 눈치채잖아.
아깝잖아.
종이가 너덜너덜해서 눈치채잖아.
네가 아까 니들이 아까운 걸 한다고?
뭐야.
은근슬쩍.
그냥 막 나눠줘, 도훈이가 막. 아니, 뭐야, 마피아지 너?
아니, 난 시민이야.
음.
언제 첫 번에서 도환이 진짜 치 겁나 하는데
아빠 시민이야.
시민이네.
도환이 그때 생일이라고 그때 마셨어.
아, 첫 판을 맞은 거지 그때.
아니, 시민이야.
나, 나도 시민.
아빠 시민이야.
나
무조건, 아 무조건 나 시민해.
엄마가 봤을 때, 형아가, 형아가,
아니, 아빠 또 안 보기 새끼라잖아.
안 보고 새끼 얼마 좋은 건데.
나도 안 봐, 그럼.
내가 볼 때 형아가 아빠랑 환희 중에 의사 마피아 걸리게 만드는 거야.
아니, 아니, 빨리 봐.
<laughs>
너 봤지?
너 의사냐?
아니요, 바, 봐놓고 시민이라고 한 거 보니까 얘 저기야. 마피아야.
마피아? 이 몸이.
저 새끼 웃는 것 봐, 맞네.
아니, 의사일 수도 있어. 아빠 보고 자꾸 보라는 거 보니까.
그럼 내가 내가 봤을 때 이 둘 중에 있다고?
아니, 안 보면 마피아가 누군지도 모르고.
너 마피아야?
니 맞다.
<laughs> 저 표정 봐.
아니, 안 보면 자기가 마피아, 마피아인지도 모르고.
아니, 무조건 시민이지.
난 마피아 아니야! 막 이러면은.
근데 알고는 있어야 만약에 의사면 가, 저기 살리지.
보, 보, 죽, 죽을 때 보면 되지. 한 명 죽을 때.
어쨌든.
이거 하나 둘 셋. 난 얘가 이상해.
아빠.
나 죽을래, 그냥.
아빠 이상해.
도와 도와
그럼 나 엄마.
<laughs> 가위바위보 해.
다?
아.
다?
난 니들 둘 중에 이상 없잖아.
아빠 죽어라. 가위가위보.
너 아, 아빠 의사로 아빠 죽이려는 거지?
가위가위보. 가위가위보.
나 다 주먹만 했는데 또 생겨.
안 내면 진다. 가위가위보. 가위가위보.
안 내면 진, 아, 엄마, 엄마구나.
아니지, 엄마지. 엄마 살려. 엄마 살려.
누구야?
엄마 죽일 때 맞지? 난 살려.
그럼 나도 살려.
오케이.
난 죽여.
엄마 살았어. 손대.
주 도환아 이거 아빠인 게 죽이래.
<laughs>
아빠 이제 가. 지금 알아야 되잖아, 이제.
알았어, 봐야지.
아, 본다면서 골갱. 아, 골, 골뱅이.
아빠 골뱅이 좋아해.
골뱅이? 골뱅이?
번데기.
골뱅이? 골, 여기도 골뱅이 들고 있어 아닌데?
번데기만 먹.
야, 의사의, 의사의 밤이래. <laughs>
<laughs>
아빠 의사, 아빠 의사!
왜?
의사의 밤이 마피아.
난 엄마 살렸어.
야,
나도야!
이거 다 계략이다.
야, 마피아의 방.
마피아 일어나서 죽일 사람 선택.
야, 손 찍어.
어.
손 찍어, 손 찍어.
편지가.
자, 의사. 마피아는 뭔가 된 것 같고, 의사. 의사 십 초 셀 테니까 한번 하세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영, 땡.
일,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땡.
마피아 때 당한 사람 누구야?
으아! 안 돼! 내가 당했다. 하지만 의사가 날 살렸지! 또!
맞네, 도원이네.
야, 야, 인포 자식아, 야.
도원이네.
아니, 그거 알아?
뭐?
아니, 게다가 여기 의자 소리 들려. 일어나서 이렇게 찍고 가지 마, 이제.
나도 여기서 소리가 들렸어. 그래서 둘 중에 누군가 하고서 어느 놈을 찍을까요?
이런, 내가 들켰네.
알아맞혀주세요.
너야, 이 범인은.
범인은 접니다, 여러분.
<laughs> 야, 가위바위보 하자.
이거 뭐야?
너야.
자, 하나, 둘, 셋.
얘 죽다 잘하는데.
제가 범인입니다. 제가, 제가 범인입니다. 제가 범인입니다.
도원아, 너 방금 났어, 넌.
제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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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 자, 아니.
아, 제, 제, 아, 제가 범인이라고? 제가, 제, 제가, 제, 제가, 제가, 제가.
야, 이거 좀 더 보고 잡수 좀.
어, 나 밥 한 그릇 다 먹었다니까.
엄마, 누구 찍을 거야? 엄마, 누구 찍을 거야?
우선 당연히 나겠지. 그, 그, 네.
형아지.
형아밖에 너 돼?
어.
맞아, 형아밖에 없잖아. 아빠는 아까 의사인 척했고,
아빠 의사야?
어?
나는 확실한 확실
아빠 의사였어?
응.
시민이고.
너 내가 많이 살렸어.
그거 알아? 엄마, 그거 알아? 아니, 이렇게, 아씨, 나 죽었네 하고, 죽었네 하고 있었는데, 뭔가 이, 앞에서 이렇게 느낌 와서, 어, 나 살린 건가 했는데, 팍 쳐가지고, <laughs> 나 살렸다!
너 아빠한테 고마워해. 아빠 살렸어.
뭔가 뒤졌어. 이런 생각하고 있었어.
아빠 다 먹었어?
느낌상 엄마랑, 엄마랑 아빠는 너무, 너무 그걸 안 해.
한식하고.
아니, 연기를 너무 많이 해. 그런데 동안이가 아닌 것 같아.
너무 많이 해?
우리가 무슨 연기를 해?
응.
연기가 아닌 것 같다고. 그래서 다 시민인 것 같은데.
난 시민 걸려도 좋아. 내가 죽어도 어차피 의자 있잖아.
응.
의자가 잘 살리는지 보면, 어, 내를 살렸는데 걔가 죽었군.
근데 알려주지 마. 누가 저긴지 만약에 시민 죽었을 때.
응.
아빠 의사가 지난번에도 많이 했고 저기 한데 손으로 가르쳐줘. <laughs>
홍아가.
내가 알려줬어.
그러니까 가르쳐주, 그러니까 가르쳐주는 거 없다고.
이번엔 주작 없지.
<clears throat>
여 앉아서 있을 때 있잖아. 여기서 내가, <laughs> 내가 두 번이나 내가 알려줬어, 아빠한테.
음.
누구?
빅성말해서. 아니, 자기 살인데, 오, 했더니만, 갑자기 내가, 아니고, 내가, <laughs> 어, 첫 번째 판인가? 그때 엄마 살리라고 했어.
음.
그래서 두 번째 판에서 아빠가 또 의사였거든, 두 번째 판? 도환이가 마피아였는데, <clears throat> 내가 알려줘가지고, 아, 아빠가 또 엄마를 선택했어. 그거 아니고 자기 선택해. <laughs> 그래가지고 됐어. 그래서 누구 선택할 거야? 그런데 나 선택할 사람이 없는데 나 다 시민 같아. 도환이?
나라고? 나라고?
이번 너냐?
너 아니야?
나 밥 다 먹었는데? 아, 여기 하나.
밥만 다 먹었지 마피아일 수도 있잖아.
아니, 난 이 사람 같아.
너 마피아가, 마피아가
이 사람, 이 사람 같아. 이 사람, 이 사람 중에 있어. 무조건. 이 사람, 이 사람 중에.
아무리 너 네가 마피아네.
무조건인 걸 아는 거 보니까 너 그럼 네가 저기 했냐?
어, 너 이렇게 막
끝나요.
너네.
끝나요.
왜?
네가 마피아냐?
끝나요. 끝나요. 저 도환이요.
다 다시
왜 다?
아니요, 저 도환이요.
바꿨어.
아니, 엄마요, 엄마.
왜 다시 바꿨어?
끝나요.
일단 다 해봐.
나 엄마.
이판, 이판 다 끝나요.
응?
저, 그럼 아빠요.
그래?
너 왜 이렇게 바꾸냐?
아빠는, 아빠는?
엄마.
나? 너, 이 새끼. 막 바꾸는 게 이상해.
야, 왜 이렇게 막 바꿔?
이렇게 할까, 엄마? 아빠?
나 죽이려고?
홍나 홍아 해야지. 둘이 가위바위보 해.
이판, 이판 졌어, 내가 지야!
응.
아니, 살리기 있구나. 자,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아빠 뭐야. 아, 살릴까 말까 해.
살릴까 말. 일단 살리고 갑시다.
오케이, 일단 살리고 갑시다.
시민일 수도 있어.
그래?
나 시민이야.
마피아.
진짜 시민이야.
자, 다 손 내밀어.
이러면 엄마 같은데.
왜?
아빠, 아빠 살리고, 아빠 살리고, 우리 다 살고 일단
마피아 아니지. 아빠 살렸잖아.
아, 다 살았어?
이거, 어, 손.
잠깐만, 잠깐만.
아니.
아빠 안주 좀 먹고.
아, 진짜.
안주.
번데기.
안 좋아, 번내기야?
음, 이건 딱 마피아 병이 좋았습니다.
응.
마피아는 누가 죽일 것인지 선택을 했죠.
십 초 셉니다. 마피아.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의사 일어나서 살릴 사람 십 초 안에 선택하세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다 일어나.
음, 죽은 사람 없어.
누구 죽었어?
근데 내가 의사여서 내가 살렸지!
오.
아니,
이게 바로 내 의사. 근데 선, 근데 난 죽었으니까 난 아니다.
얼굴이 근데 너 왜 이렇게 빨개? <laughs>
난 드디어 난 아니가 됐다. 내가 의사다. 근데 느낌상 이거 엄마다.
왜 나야?
아빠도 엄마 같아. 아빠도 엄마 같아. 이제도.
여기 바람 느껴졌는데?
왜 나야?
응, 나도.
아니면 아빠, 아빠 이거야.
이렇게 하고 이렇게
아빠, 아빠
나는 어.
앉았을 때 바람 불잖아.
아니면 아빠, 아빠는 아니고
아니, 너
응.
이 둘 중 한 명이야.
나 못 믿어?
진짜 이 둘 중 한 명.
근데 엄마야, 나도.
이, 이 둘 중 한 명 중에 있어.
이길라면 이길라면.
손동작이,
이요?
응.
손동작이 저, 저게 좀 있었어.
<laughs> 홍당이라니.
맞아. 멀리서 들어왔어.
엄마야.
한참 걸렸어.
봤어? 왜?
고개 숙여 지금은.
근데, 근데 어떻게 멀리 들어오고 이런 걸 저기?
어? 손동작이 아, 아빠는 저기서 이, 이, 이렇게 해서 이, 내 손가락 여, 여기 있다는데 지금 저 지금 여, 여기 중에서 여, 여기서 내가 이렇게 하고 있었거든?
난 아빠야. 환희는. 아, 환희의 선택은?
하나.
이, 여, 이렇게 됐어. 지금 이 둘 중 한 명이야.
이길라면은 대세를 따라가야 되고, 지고 싶으면 저기야.
엄마.
재미를 한번 만들어볼까?
아니?
엄마야, 엄마 제발.
죽고 나면 엄마 승이야. 마피아 승이야.
그러니까 엄마, 엄마 죽어. 오케이. 엄마 죽, 엄마 죽어. 엄마 누구야? 도안, 도안이 엄마, 도안이 엄마 찍었어. 누구 엄마 뭐야?
아빠 찍었어, 임마. 엄마는.
나도 아,
왜?
죽어! 죽어!
왜 뭐야? 그치야?
엄마 마피아. 응.
엄마 마피아야?
오? 도안이야 그럼?
엄마 마피아야.
아니야.
엄마 마피아야.
마피아 맞네!
그럼 도안이야?
마피아!
아, 아 이거, 아,
우리 다 정말
누가 이겼던 거야, 마피아?
나, 어, 나, 저, 저 화면으로 나, 나, 나 이렇게 했어. 여기가 칠 초 되고 여, 여, 이렇게 다시 했어.
야, 종이로 새로 만들던지 너무 티가 나, 마피아인 게.
아니 나도 어? 내거 의사인가 하고 했는데 시민이었어.
아, 뭐야, 뭐 이거 뭐야 그럼?
너 거거든? 엄마 상표야.
어 그래?
응.
어, 나 안경 안 써서 나 그 앞에 살려줘! 가위가위보.
살려달라고?
아빠?
살려 살려. 아 살려야 돼 살려.
아빠 살려!
살렸어 살렸어. 아빠 마피아네.
아빠인가 보지.
<laughs> 살렸어?
마피아야?
고개 숙여. 어차피 저기니까 마피아 병이 들어왔습니다, 이놈들아.
응, 아빠네.
<laughs> 나 지금 봤어.
우리 잘못했어!
나 아니라니까!
나 지금 봤어. 나 보고 나서 나 당연히 죽었다 생각했는데 <laughs> 살렸대야.
그래, 왜? 야, 아빠가 안 보고 하니까 아주 그냥 지대로네.
살렸대야. 그러니까 나 보자마자 웃잖아. <laughs> 아니 또.
음, 포커페이스 지대로인데?
응, 아니 가만히 숙여.
네?
가려. 네가 의사인가 알아.
야, 마피아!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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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만 내가 조심하면 돼.
아니야, 마피아는 누군지 알았으니까 이제
도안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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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안아,
아니, 난 의사가 누군지 알아.
잘 살리기만 하면 돼.
도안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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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의사, 도안아, 의사만, 도안아, 넌, 너는 어차피 투표할 필요가 없어. 왜냐면 너 의사니까, 너, 너가 그거면 너는 엄마랑 나중에 잘 살려야 돼, 도안아. 넌, 너는 자기를 투표하면 되니까.
응.
너 잘 살려.
눈 감아 다. 아빠
난 너를
안 죽여, 도안, 도안, 도안이 안, 도안이 안 죽일 거야.
아빠 십 초 안에 찍어. 아 잠깐 아빠 십 초 안에 찍어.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그거 보다. 도안아, 내 반대.
눈다리 껴.
내 반대. 내 반대.
야, 다시.
왜?
내 반대, <laughs> 내 반대, 이 새끼야, 너 이 새끼야.
어떻게 하?
아, 내 반대, 내 반대.
어, 내 반대. 내 반대면 엄마.
마, 하면 그, 상, 그거 지는겨.
어, 그래? 그거 다시 투표해.
야, 그렇게, 그렇게 안 생겼어. 다시.
나 눈 감, 눈 감고 있어.
알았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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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눈 감고 있어.
어, 아빠 선택했어.
살려, 살려.
눈다리 껴.
아, 아, 깜짝 놀랐네.
끝.
형아 찍었는데?
안녕, 자식아.
형아 찍었는데?
띠로리리.
어차피 우리 세 명이잖아, 그러면.
그러니까. 형아 찍었는데?
아니, 우리 둘이 살아있잖아, 그러면. 그거잖아.
그럼, 그럼 아빠 죽네?
왜 죽어?
<laughs> 아니.
세 명이서 살았잖아.
마피아 함정에서 마피아가 또 하나 죽이면 끝이잖아.
그니까, 아니, 근데 마피아가 한 명밖에 없어. 그냥 한 명밖에 없어. 그래서 지금 여기서 투표해야 돼.
아, 뭐야?
아빠, 엄마.
어. 왜? 아니, 아빠, 아빠 이렇게 되잖아.
엄마.
왜?
아니, 아빠 이렇게 되는 거야.
엄마, 아빠 해?
한, 마피아가 한 명 죽이면 끝나는 거 아니야?
아니야.
여기서?
살, 살리면 우리 넷이니까 한 명 죽잖아? 야, 시민, 시민이나 의사 둘이잖아. 그러면, 그러면 아직 다 할 수 있잖아.
뭐야, 이거?
죽어, 이 자식아.
난 당연히 내가 이겼다고 했는데?
아니면 아빠가 이쁘인 거.
그리고 어차피 이 판 아빠 졌어.
왜?
처음에 엄마 찍었다가 형아도 찍었어.
그럼, 나, 나도 안 봐야지, 아빠처럼.
양쪽 이렇게 찍고 나니까 나중에 내가 거짓말해도 몰라. <laughs> 너, 너도, 너도 모르잖아. 한번 선물 살짝 건드리고 얘, 얘, 이렇게 하고 있었거든.
아,
나 안 봐.
<laughs> 그러니까 솔직히 둘 다 찍어놓고 하나는 거짓말이었다고 하면 끝이잖아.
이 둘, 이 둘 중 하나.
나도 안 봐.
나도 안 봐.
반복이 작전해.
오케이. 아니, 엄마는 봐봐. 난 안 보기 싫어.
홍아.
가위바위보 하자니까요?
아, 그러면은 홍아가 나.
그건, 어.
응?
찍고 대신 가위가.
난
아, 그러면은
오케이, 가위가위보, 가위가위보.
<laughs>
오.
가위바위보.
안 돼. 나 죽일 거야.
응, 이길 거야.
아니, 야, 이거 내 거야, 야, 이거 내 거야.
노래놓고.
내 거구나.
너 마피아지? 내 얘기 바꿔서 뭘 알라니까.
나는 마피아였 아니야.
그거 하니 거야?
이거 내 거야.
아니, 이게 마피아야.
근데 너 왜 놀래?
난 마피아 아니야. 난 잠깐만.
아, 나 안 봤어. 나 안 봤는데.
나도 나도 안 봤어.
너 마피아지?
나 나 잠깐 볼게.
저기요.
뭐야 그럼?
좋아, 너 마피아.
아, 나 잠깐만. 나 몰라 봤어. 아, 지금 봤네. 나 시민이었어.
죽은 거야 그럼?
어.
어.
응.
안녕.
너 마피아지?
아빠네.
나 아빠 시민이야. 아빠 봤어.
<laughs> 아빠 이거.
다 모두 고개를 숙여 숙여.
너 보고 놀랬잖아.
다 고개를 숙이세요.
아빠 해야겠다. 아, 맞, 이거 알 필요 없지.
아니야.
아, 손님을, 아, 네가 하는구나.
마피아 머리 들어. 마피아 누구 찍을 거야? 의, 의사 누구 살릴 거야? 의사는 고개 숙여. 모두 다 일어나. 엄마 일어나.
의사는 얘인데 얘가 마피아가 누구 죽이지 한참 여자하고 끈적끈적한 거 같아.
근데, 아빠, 근데 아빠도 어떻게 알아?
마피아는
끈적끈적한 걸 들려.
그럼 제가 의사야?
마피아는 홍아 죽였어.
응, 마피아는 너고.
홍아는 엄마 살렸지. 엄마가 인포고 엄마가 홍아를 죽였지.
맞네.
홍아는 사망이야.
누가 누구 살렸던데?
넌 누구 살렸어?
나?
홍아? 홍아 이렇게 움찔움찔 이렇게 하나 이렇게 찍고 내가 이렇게 고개 숙이라고 하는데 뭐 자기 찍으라는 건가 봐 이제.
어.
그래서 내가 그래서 내가 이 말한 거야. 의사는 고개 숙여. 그래서 막 그런 거야.
아, 아.
어, 그래서 내가 그때 거기, 어, 뭐야?
엄마 엄마는
엄마 뭐야?
엄마가 널 찍었다잖아.
내가?
너 어디서?
내가?
아, 엄마구나.
아빠 시민이야.
내가 또 마피아다!
안 보고, 안 보고 하니까 재밌네.
어차피 안 찍고 어, 찍고 있네.
안 보고, 안 보고 하니까 재밌어.
어.
안 보고 하니까.
응.
자, 오늘은 또 또띠아 피자 하나, 그리고
예, 꺼져.
또띠아 피자 두 개.
바지락 넣은 두부찌개, 그리고 밑반찬.
또띠아 피자 두 개.
이 뚱딴지. <laughs>
와우, 연샷, 원샷.
원샷.
그런 건 원샷 안 해도 되는데 말이야. 배가 반은 찼겠네.
아빠도 물.
응.
뭘 내가 따라줬는데 또 없어?
다 맞았지.
홍아도 원샷.
아니, 나 원샷은 아니야. 원샷 해?
예.
물 먹는 사자.
엄마 이거 엄마 이거 조금 저기 데웠어.
카레야?
아니, 돈가스 찍어 먹으러 놓은 건데? 알아서 해. 어, 근데 네가 밥이 워낙 뜨거워서 비벼도 괜찮을 거야.
밥 비벼 먹게? 응.
아, 또.
그러면 식겠지? 카레 때문에.
그치? <laughs> 거봐. 반 접어, 도나. 응, 그렇지. 이렇게 접으면 되지, 이렇게. 이렇게.
어우, 시원하다.
어떻게? 이렇게 먹어?
어우.
이빨 빠진다. 너무 속성을 쳐가지고 아파.
차가워?
어우, 시원하다. 너무 시원하다, 도나.
음,
소스 떨어지니까 하냐, 웬만하면 이쪽에서.
이 맛이지. 치즈.
응.
너무 시원해.
그래. 마지막에 고추 넣어. 단 거를 하나, 양파밖에 안 넣었는데도 단 느낌이 나길래 고추가 아싸.
음, 치즈 있지. 치즈.
응.
응.
피자가 없으니.
치즈가 그냥 치킨은 피자 있지.
피자, 치즈가 없으면 뭐야?
치즈 없는 피자도 있어. 조금만 끓이는 거.
그것도 쬐끔이라도 있는 거잖아. 아예 없진 않잖아.
제일 막, 막 제일 많은 피자, 아니, 막 피자 중에서 제일 그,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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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예 없는
뭐.
그, 음, 어, 치즈가 제일 많은 거. 고르곤졸라.
고르곤졸라? 근데 그거는 그 고르곤이라는 피자가, 아, 저기.
발냄새 나잖아.
어, 치즈가 발냄, 꾸리꾸리한 냄새.
아, 발려서?
거기 곰팡이가 박혀있잖아.
아니,
가지 피자도 맛있어 보이던데, 비건.
응?
가게?
가지.
아.
비건용. 고기 안 먹는 사람한테 만들어주는 피자. 비건용 있는데 그게 가지로 돼 있는 거였거든?
그, 그거 햄버거도 있어.
맛있대요.
음. 마, 마스코트야.
가지 들어가 있어, 거기에도.
덜덜덜덜. 덜덜덜덜.
엄마.
응? 인공적으로 씹는 거야? 너무했다. 동훈아, 어, 대고 먹어야 돼. 안 그러면 밑으로 쭈르륵 소스가 빠져나올 수 있어. 일주일 지나야 돼. 언제 빠졌지? 토요일인가?
응.
아도겐.
어, 어, 네, 어, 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잘한다. 또띠아라 피가 얇아갖고 힘이 없어. <laughs> 아, 카레 흘렸어. 카레야?
저거?
어, 밥 다 먹고 바로 벗어줘. 엄마 여기다 빨개. 안 지워진다고, 카레는. 카레는 안 지워지면 쉽잖아.
덩, 덩색이야, 덩.
아, 더러워. 아, 내놓.
그럼.
어, 시원해.
뭐야, 이거. 완두콩.
아니, 고추.
덜덜.
뭘 돌돌이야.
고추 맞네.
왜 저래?
두부랑 먹으면 되지, 두부.
왜 저래?
매운 거 어.
나 순두부 그 찌개, 원래 순두부 넣으려고 그랬는데, 있는 줄 알았거든?
야, 너도 이거 먹어봐, 그럼. 그럼 내가 <clears throat> 이런지 알 것 같아.
어.
너가 먹어.
없는 거야.
그, 이거.
뭔데?
<laughs> 너 아니야.
왜 이래?
너 아니야, 코를!
동훈아, 이쪽은 안 흔들려?
홍합은 안 파?
너 여기 덧니 나오는 거 알지?
그 앞에, 앞에가 돈이야?
맞아, 맞아. 빨리 빼!
응.
빨리 빼!
잇몸 있는 게 나오고 있어, 지금 때.
그것도 돈이야?
언니라니까 그냥 확 빼.
저기가.
벤치를 이렇게 탁 잡아서 딱.
치과 가봐야 되나?
맞아, 뜨까 가정한.
그럼 좋아하나, 너는? 너 이빨, 너 근데, 뭐지, 송곳니?
나중에 가야지 뭐.
아,
그것도 너 흔들리잖아.
나 살짝 흔들리는데?
그거는 이빨이 나오고 있는데 여기 왜 나오고 있는 거야?
그래? 막 흔들어봐.
흔들리지도
<laughs> 흔들어,
흔들리는 거 있어.
않는데 위에서 나오고 있어.
진짜.
그래서 나는 이쪽 먼저 얘 흔들어서 빠질 줄 알았다. 그랬더니 난데없이 <laughs> 이쪽이 딱.
응, 응.
엄마, 홍아 왜 저기 빠진다.
아니, 도안이가 발로 내, 내 여기를 땄으니까 그렇지.
거기 찼는데 왜 송곳니가 빠져? <laughs> 어.
수건이야, 그게?
아니, 미친, 나 저쪽으로 안 차고 그리고 이렇게 됐어. 홍아 가다가 이쪽 맞았어.
가운데야, 임마.
가운데 맞았대, 가운데. 엄마가 봤을 때도 여기가, 여기도, 여기도, 여기가 빨갰거든, 입술이.
내가 그래서 앞니를 내가 이렇게 흔들어 냈겠지, 임마. <laughs> 내가 가운데를 흔들었잖아, 임마. <laughs> 내가 가운데를 흔들었는데.
이쪽에도 살짝 흔들리는 거 있지?
샤워할 때 사실 홍아 있지.
샤워할 때. 어디에 부딪혔어?
아니야.
아니, 그거.
아니, 아니, 왜 부딪혀?
미쳤으면, 팡, 근데 거기서, 아!
그러면서 내가 엄마! 이랬겠지.
근데 형아 왜? 흔들다 확 흔들렸어?
아무, 노코멘트 할게.
노코멘트.
뭐야?
반 접고 반 접고 하냐?
붙어있는데?
접고 접고 접고.
록시야, 록시야, 그빵 빼.
그냥 젓가락으로 먹으면 안 돼? 막. <laughs> 밥 터져?
이야, 오케이, 뜯었다.
아이고. 여기가 더 두꺼워서 흐늘거리니까 하냐?
도나 맥주를 하나 먹을래?
이렇게 접고 얘를 이렇게 접으라고.
안 먹어?
아까 접는 거 봤어. 그래. 그리고선 그렇게. 그리고 얼른 입으로다가 얼굴 가서 소스 후덕 될 수도 있으니까. 뭐 한다? 아니야, 점심 먹자. 빨리 와요.
됐어? 많이 먹어.
<laughs> 밥 먹기 싫어도 먹어야 돼. <laughs> 맛있게 먹어.
많이 먹어.
과연 환희의 첫 반찬은?
밥.
반찬 임마. 밥이야.
전 반찬은 밥.
<laughs> 계란말이겠지. 만둣국 먹어, 일로 와.
잠깐만, 이 판만.
아빠 건 매콤. 먹자.
잠깐만, 이 판만.
이거 줘? 아니야?
아, 근데 너무 시간 또 맛없어.
응.
코 불어서 먹을게.
<laughs> 진정한 맛을 알아가고 있구만. 너무 너무 식으면 맛없어진다는 거.
공부리는 거 시간 맛없어.
아마 이거 밥 안 먹어도 돼?
아빠도 물. 응, 조금만 먹어도 돼.
만두는 뜨거우면 안 되니 절대.
그렇게 해서 반 잘라야 돼, 엄마처럼. 그래야 식어. 반 잘라줘?
아니?
그렇지.
됐다.
음.
어우.
잘랐다.
그리고 한쪽에 놔. 그리고 놓고, 이렇게 하면.
그리고 야채가 별로 없어.
<laughs> 그래서 얘가 국물 만들어 국물 떡국 해달라고 그랬나 보다. 야채가 별로 없대. 야, 엄마도 야채 세 가지밖에 안 넣었어.
당근, 양파, 파.
파.
당근, 양파, 파?
그래. 그래. 그리고, 그래.
당근, 양파, 파?
왜?
왜?
너 불닭볶음면 먹어갖고 지금 그런 거지. 먹을 만큼 먹고 남겨. 배부른 건 어쩔 수 없으니까.
난 짜파게티 먹고 싶었는데.
음, 참았지?
아니?
그러면 이겨냈어? 안 먹는 걸로?
핸드폰보다 이겼어.
<laughs> 한이 배고플 때 이제 핸드폰을 보여줘야겠네. <laughs> 참으라고.
아니면
너무 배고플 땐 그것도 소용없어.
응.
어, 그래.
무조건 뭐 하나는 먹어야 돼.
응.
배 타는 거.
아, 한이 떡도 잘 먹네. 한이는 떡만둣국에 떡이 더 좋아, 만두가 더 좋아?
만두.
응.
응. 도원이는?
난 떡.
아니, 그걸 왜 또 엄마 아빠를 다 이렇게 엇갈리게 닮았어?
엄마는?
엄마는 떡을 더 좋아해.
아빠는 만두?
어, 아빠 만두밖에 거의 안 줬어. 떡 몇 개밖에 안 줬어.
도안 엄마랑 나는 떡대 도안이랑 아빠는 말 그래?
만두가, 만두가 더 맛있어.
아, 맛은?
맛은,
엄마는 떡에 호로록 그거 들어가는 식감이 좋아.
배 타는 것도 더.
나는 그냥 난, 난 떡볶이처럼 난 떡이 들어가서 맛있어.
어.
엄마 그럼 맨날 먹어야 되면 떡을, 떡 여러 종류 아니면 만두 여러 종류.
가 대령했습니다. 한이야, 점심 까르보나인데 어때? 좋아? 그, 그, 그. 한이 좋아하는 오이, 엄마는 메밀소바. 아빠는 아직 안 왔네? <laughs> 한이 어때, 까르보?
베이컨 짱.
베이컨이 짱이야? <laughs> 한이야, 엄마는 찬 메밀소바. 아빠는 또 라면 끓여달라고 그래서. 틈새라면 매운. 맛있게 먹어요.
잘 먹겠습니다.
한이 지금 뭐하고 있는겨? 식으면 맛없어.
아무도 안